저학년 매일 성경 구월 십오일 수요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주님께서는 영광의 승리를 거두셨으니 말과 말을 탄 자를 바다에 쳐 넣으셨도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힘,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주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높이리라. 여호와께서는 용사이시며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라. 파라오의 전차와 군대를 바다에 쳐 넣으셨으니 그의 뛰어난 장교들이 홍해에 빠졌노라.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은 바다로 잠겼노라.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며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쳐부셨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주님께서는 영광의 승리를 거두셨으니 말과 말을 탄 자를 바다에 쳐 넣으셨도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힘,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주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높이리라. 여호와께서는 용사이시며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라. 파라오의 전차와 군대를 바다에 쳐 넣으셨으니 그의 뛰어난 장교들이 홍해에 빠졌노라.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은 바다로 잠겼노라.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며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쳐부셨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주님께서는 영광의 승리를 거두셨으니 말과 말을 탄 자를 바다에 쳐 넣으셨도다. 여호와께서는 나의 힘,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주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찬양하리라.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님을 높이리라. 여호와께서는 용사이시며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라. 파라오의 전차와 군대를 바다에 쳐 넣으셨으니 그의 뛰어난 장교들이 홍해에 빠졌노라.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은 바다로 잠겼노라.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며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쳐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도와주신 덕분에 바다를 무사히 건넜어요. 파라오의 군대는 뒤따라 바다에 들어섰다가 모두 물에 빠져서 죽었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파라오랑 비교도 안 되게 힘이 세신 하나님, 이스라엘 힘과 노래와 구원이신 하나님을 높이는 노래를 불렀어요. 하나님이 거두신 승리를 함께 누리며 기뻐했어요. 하나님, 항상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